Idaho에 있는 Balance Rock에 올라가 봅니다. 여섯 시 오십일 분 Balance Rock입니다. 요걸 찾아서 아침 여섯 시 조금 넘어서 농장길 헤매면서 오다 보니 여기가 나오, 나오네요.
Morning.
워싱턴에서는 아이 나인티 East로 가다 팔십이 번 도로를 달리다 보면 팔십사 번 도로와 만나게 됩니다.
게 아니고 전 가족
그리고 유에스 삼십 번을 타고 사천팔백 North Road Magic Waters Road를 한참, 어, 어, 농장길 아주 허허벌판을 아무것도 없는 그런 길을 이 길이 맞나 하고 한참 달리다가 어, 이제 왼쪽에 벤치 하나와 쓰레기통 두 개가 놓인 그 장소에 딱 차를 받치고 보니 여기가 바로 Balance Rock이었습니다.
게 아니고 전 가족.
그래서 찾기가 그렇게, 어, 쉽지는 않은 곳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직은 그렇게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한 번쯤 와서, 어, 즐길 만한, 어, 아주, 어, 좋은 멋진 곳이라고 생각해요.